이 나이에 혼자 살고 있다고 말하면 다들 이상한 눈으로 보는데 여기에 계신 구독자분들은 저를 평범한 시선으로 바라봐 주시겠죠? 제가 마음 놓고 이야기할 상대를 생각해봤는데 아무리 머리를 굴려도 실수할 만한 친구가 없더라고요. 저에겐 20년이 지나도 잊히지 않는 무섭고 끔찍한 기억이 있습니다. 전남편과 시댁 식구들이 저에게 벌인 아주 큰 사건인데요. 항우울제를 10년 넘게 먹으며 그날의 기억과 감정을 겨우 잊었답니다. 때때로 제가 겪은 일을 꿈에서 보긴 하는데 이제는 금세 회복이 되어서 일상에는 큰 지장이 없네요. 이렇게 말하기까지 꽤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이제라도 친구가 되어줄 여러분께 털어놓고 싶답니다. 그럼 어떤 일이 있었는지 몇 자 적어볼 테니 여러분들이 공감하시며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많이 가난한 집에서 나고 자랐습니다. 제 또래분들은 아시겠지만 시골에서 살면 땅이 없으면 아버지 얼마 안 되는 월급으로 많은 가족들이 입에 풀칠하면서 지내야 하는 게 현실이었죠. 사남 이녀 중에 막내였던 저는 언니 오빠들에게 거의 모든 걸 양보해야 했고 옷 한 벌 사본 적 없이 자랐답니다. 게다가 부모님께 사랑다운 사랑을 받아보지 못했고 언니 오빠들도 저를 귀찮아만 해서 애정결핍이 아주 심했습니다. 가족이 많지만 외로운 삶을 지내게 되었고 사춘기가 되었을 때는 가족들에게 크게 반항까지 했답니다. 그리고 17살이 되었을 때 천지개벽할 사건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시골에서도 조금 높은 지형에 살았던 저희 집이 산사태로 무너지고 말았답니다. 저희 남매는 모두 무사했지만 부모님은 무너진 집에서 빠져나오지 못해 돌아가시고 말았습니다. 황망한 상황이었지만 저희 남매는 당장 먹고 살 길을 걱정해야 했답니다. 부모님 장례를 치르자 언니 오빠들이 모두 자기 살 길을 찾아 떠나갔고 저 역시 어린 나이에 먹고 살 길을 찾아 도시로 떠나야만 했답니다. 그렇게 시골에서 벗어나 서울로 와서 미싱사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혼자 사는 삶이 외롭고 힘들긴 했지만 제가 버는 돈으로 먹고 싶은 것과 입고 싶은 걸 살 수 있었으니 충분히 만족하면서 살게 되었죠. 언니 오빠들과는 뿔뿔이 떠나고부터 연락은커녕 어떻게 사는지 소식조차 모르고 지냈답니다. 그렇게 세월이 흐르고 제 나이 28이 되었을 때 결혼하고 싶을 만큼 괜찮은 남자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서글서글한 인상에 포근하고 인자한 성격을 가진 사람이었죠.
살아온 배경이 너무 다른데다가 지금 사는 형편도 천지 차이여서 고민을 했지만 남편이 저를 진심으로 사랑해 주어서 그이에게 제 인생을 걸기로 마음먹었죠. 저희는 석 달간 연애를 하고 바로 결혼을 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시댁 식구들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높은 진입장벽이었습니다. 시아버지는 대한민국에서 손가락 꼽히는 기업의 전무님이었고 시누이는 유학생활을 오래 하고 돌아와 무역회사를 운영하는 오너였답니다. 남편도 큰 회사의 간부로 매김한 지 2년이나 지나 있었죠. 이렇게 빵빵한 집안에서 저같이 가난하고 가진 거 하나 없는 여자를 며느리로 들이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으리으리한 시댁에 들어가 식은땀을 흘리며 묻는 말에 대답만 하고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다.
아들, 이 결혼 진짜 해야겠니? 엄마 생각은 조금 더 신중했으면 좋겠다. 아무리 사랑이 좋아해도 어느 정도 비슷한 집안과 인연을 맺는 게 좋을 듯 싶다.
엄마, 우리 집이 잘 사는데 아내 집안이 어떻든 무슨 상관이야. 이 사람 혼자 힘으로 집까지 마련했어. 얼마나 야무지고 똑똑한지 모른다니까. 내가 이 사람과 결혼하면 지금보다 더 높이 올라갈 수 있을 거라 확신해.
이 녀석이 이 아가씨한테 푹 빠졌구만. 이걸 어떻게 하면 좋으려나?
뭘 어떻게. 당연히 결혼시켜주면 되지. 엄마, 나 이 사람이랑 평생 행복하게 잘 살게. 그러니까 결혼시켜줘. 시어머니는 골똘히 생각하시다가 남편의 말을 들어주셨습니다.
네가 그렇게 좋다면 내가 무슨 말을 더 하겠니? 우리 집안이 재벌도 아닌데 억지로 헤어지라고는 못하겠다. 여보, 당신 생각은 어때요?
나야 뭐, 이 아가씨가 마음에 들지. 얼굴도 예쁘고 성격도 참하잖아. 게다가 똑 부러진 게 아들 내조를 아주 잘할 것 같네. 처음엔 반대의 눈치를 보였는데 감사하게도 시간이 지나며 저를 며느리로 들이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좋다. 우리가 결혼을 허락할 테니 아가씨, 아니 새애기 너는 우리 요구를 들어줘야 한다. 요구요? 어떤 요구인가요, 어머님? 놀라지 마라. 우리가 나한테 뭐 큰 거 바라겠니? 우리는 손주를 많이 낳기를 바란다. 물론 그 중에는 꼭 아들이 있어야 돼. 우리 집안이 워낙 아들이 귀한 집안이니까 반드시 아들을 낳아야 한다. 이게 우리 요구다. 어때? 약속할 수 있겠니?
저는 어떻게든 남편과 결혼하고 싶어서
네, 어머님. 아들, 딸 순풍순풍 낳아드릴게요. 저도 아이를 좋아해서 많이 낳고 싶었어요.
그리고 어머님 말씀처럼 아들도 꼭 낳겠습니다.
라고 자신만만하게 대답했습니다.
옳지, 좋아. 그 기백으로 꼭 아들을 낳거라.
그렇게 저와 남편은 성대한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고 좋은 아파트에 신혼집을 차렸습니다. 남편은 회사에서 오랜 시간을 보내고 늦은 시간에 퇴근했고 저는 일을 다니지 않게 되어서 주부의 삶을 시작했답니다. 많은 시간을 혼자 집에서 보내니 많이 지루하고 심심하더라고요. 그러자 남편은 다니고 싶은 학원이라든지 배우고 싶었던 공부가 있으면 주저 말고 시작해보라고 권유했습니다. 생각해보니 시댁 식구들은 모두 대학원까지 나온 수재들이었는데 저는 중학교 졸업장이 끝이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말대로 집에서 공부를 시작해서 고등학교 졸업장을 땄고 이듬해 수능시험 준비를 시작했답니다. 남편은 저의 노력에 감탄하며 필요한 게 있으면 뭐든 사라고 큰 돈을 주기도 했네요. 하지만 시어머니는 저의 이런 노력이 달갑지 않으셨는지 저희 집에 오실 때마다 잔소리를 늘어놓으셨습니다.
얘야, 너는 가지라는 애는 안 가지고 집에서 공부만 하고 앉아있니? 내일 모레 30인데 늦가기 대학생이 되려는 생각이냐? 너 결혼 전에 나하고 한 약속 잊었냐? 애를 순풍순풍 낳겠다는 결심은 다 어디로 간 거야? 내가 우리 집 며느리가 되려면 아들을 꼭 낳아야 한다고 몇 번을 말했어. 집안 꼬라지 봐라. 가정주부가 책이나 펴고 공부질이나 하고 있으니 당장 집어치우고 요리를 하나 더 배우고 살림을 더 깨끗하게 해. 어머님, 아이 소식이 없는 건 죄송해요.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오빠는 제가 공부하는 게 좋다고 했어요. 그리고 요리는 틈틈이 배우고 있어요. 어머님만큼은 아니지만 어지간한 건 다 할 줄 알아요. 어이구, 그러셨어요. 그런데 공부를 그렇게 열심히 하는 애가 시애미가 말하는데 따박따박 말대답하는 건 어디서 배운 거냐? 책에 그렇게 나와 있니? 죄송해요, 어머님. 저는 그런 뜻으로 드린 말씀이 아니라. 됐다. 잡소리 집어치우고 빨리 애부터 만들어. 네 시아버지도 손주를 엄청 기다리고 있단 말이야. 너 내가 준 한약은 잘 먹고 있는 거냐? 네, 어머님. 오빠랑 같이 챙겨 먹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도 노력 많이 하고 있으니까 곧 좋은 소식이 찾아올 거예요. 그때까지만 조금 기다려주세요.
올해는 넘기지 마라. 나랑 네 시아버지가 눈이 빠지게 기다리고 있으니 분발하란 말이야. 알겠어? 네, 명심할게요, 어머님.
저는 시어머님 당부대로 공부보다 아이 가질 노력에 힘을 기울였습니다. 매일 임신하라는 잔소리를 들으니 공부도 손에 잡히지 않기도 했고요. 매일 밤 피곤함에 쩔어 있는 남편에게 그냥 자지 말라고 사정하다시피 하면서 밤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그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아이는 쉽게 들어서지 않았습니다. 산부인과를 찾아가 뭐가 문제인지 검사를 받아봐도 아무런 이상이 없다며 더 기다려보라고만 하더군요. 끊임없는 노력을 해봤지만 시어머니가 경고한 1년의 시간이 지나갔고 제 상황은 많이 난처해졌답니다. 임신이라는 난관은 넘어서지 못한 저는 시어머님께 모진 말을 들어야 했고 죄인이 따로 없는 일상의 연속이었습니다.
너 몸에 무슨 문제라도 있는 거 아니야? 아니면 내 아들 만나기 전에 사생활이 문란했니? 네? 아니에요, 어머님. 그럴 리가요. 저는 오빠가 첫사랑이라고요. 그런데 왜 애를 못 낳는 거야? 개나 소나 낳는 애를 왜 못 낳는 거냐고. 가진 거 하나 없는 너를 받아준 우리한테 미안하지도 않니? 내가 허구한 날 찾아와서 애 좀 낳아달라고 사정을 해야 되겠냐고. 죄송해요, 어머님. 면목이 없어요. 어휴, 마음에 드는 구석이 하나도 없으면 시부모 요구라도 들어줘야 하는 게 인지상정 아니야? 아들놈은 이런 게 어디가 좋다고 결혼을 조른 거야. 어우, 열나.
저는 고개 숙여 죄송하다는 말을 반복했고 조금만 더 기다려달라고 부탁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는 실망을 넘어 화가 나신 상태라 저에게 하지 말아야 할 말을 하셨습니다.
이래서 집안을 봐야 한다고 했던 거다. 애미애비 없는 것들은 하자가 있기 마련이거든. 너는 가진 것도 없으면서 애까지 못 낳았으니 우리 가문에 먹칠만 하고 있어. 어머님, 실망시켜드려서 죄송해요. 제가 전보다 더 노력해서 꼭 아이를... 됐다. 그놈의 노력한다는 말은 그만 듣고 싶다. 도대체 얼마나 더 노력을 해야 한다는 건지 원. 결혼한 지 벌써 3년이 넘어가는데 아직까지 애가 들어서지 않으면 어쩌겠다는 거야. 이제 너한테 괜한 기대하지 않을 테니 너 하고 싶은 공부나 하면서 살아라.
시어머니는 크게 화를 내시며 나가버리셨습니다. 제가 몇 번이고 잡는데도 아주 차갑게 뿌리치셔서 몸둘 바를 모르고 멍하니 멀어져가는 시어머니를 바라만 보았네요.
남편은 시어머니가 이렇게 분노하고 계신 걸 아는데도 매일같이 야근하고 늦은 밤에 들어왔습니다. 제가 힘들다고 말해도 귓등으로 듣는지 별 신경을 쓰지 않는 얼굴이었습니다.
여보, 우리 같이 병원에 가보자. 몸에 이상이 없는데도 아이가 들어서지 않으니까 인공수정이든 시험관아기든 뭐든 해보도록 하자. 시부모님이 저렇게 아이를 간절하게 기다리시는데 우리가 너무 안일하게 있었던 것 같아.
아, 됐어. 무슨 인공수정이야. 시험관 아기가 웬 말이냐고. 난 그렇게 억지로 만들어진 아이는 바라지 않아. 자연스럽게 아이가 생기길 원한다고. 당신이 요즘 스트레스가 심한가 본데 그냥 가만히 있어. 내가 엄마한테 다신 임신 소리 하지 말라고 할 테니까 그냥 신경 쓰지 말고 하던 거나 열심히 해.
어머님은 벌써 실망하셔서 연락도 없으셔. 화가 많이 나셔서 집에 오시지도 않는다고. 그러지 말고 오빠랑 내가 병원에 가서.
아, 글쎄 싫다고. 아, 왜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듣는 거야. 내가 병원 갈 시간이 어딨어. 그리고 돈이 썩어나냐? 어? 애 만드는데 비싼 돈 들이는 게 말이 되냐고. 다른 여자들은 잘만 임신하더만. 아, 바쁘니까 귀찮게 하지 마.
여보, 무슨 말을 그렇게 해? 나라고 임신하고 싶지 않겠어? 그런데 뜻대로 되지 않는 걸 어떡해. 이건 나만의 문제가 아니라 당신도 같이 짊어져야 하는 문제라고.
그만해라, 어? 네가 임신 못하는 걸 왜 나한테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 그건 네 착각이야. 난 멀쩡하니까 괜한 소리 집어치워. 그러고 남편은 출근을 해버렸습니다. 그이도 저한테 실망한 건지 귀가 시간이 더 늦어졌습니다. 자정이 넘어서 들어오는 날이 대부분이었고 아예 회사에서 자고 들어오지 않는 날도 있었답니다. 그런데 얼마 뒤 조용한 낮 시간에 퇴근해 남편이 들어왔습니다. 저는 반가운 마음에 미소를 지으며 맛있는 점심을 차려주겠다고 일렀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괜히 할 말이 있으니 자리에 앉으라고 하더군요.
무슨 할 말이길래 이렇게 진지한 거야? 혹시 선물이라도 주려는 거야?
뭐? 선물? 아, 진짜 무식하기 짝이 없네.
당신도 어머님 닮아가는 거야? 왜 이렇게 말을 막 해?
됐고, 당신과 나 말이야. 여기서 정리하는 게 좋겠어.
정리? 무슨 정리?
또 말귀를 못 알아듣네. 이혼하잔 말이야. 갑작스러운 남편의 말에 매우 당황했습니다. 괜한 농담을 할 사람이 아니어서 지금 하는 말이 진심이라는 걸 알 수 있었죠.
갑자기 이혼이라니? 왜? 무슨 이유로? 설마 당신도 내가 아이를 갖지 못해서 이러는 거야? 그런 거라면 같이 병원에 가서 다른 방법을 찾아보자고 말했잖아.
뭐 그게 원인이라고 볼 수 있지. 우리 부모님이 유일하게 요구한 게 애를 낳는 건데 그걸 못하고 있으니 이 결혼이 유지되는 게 말이 안 되잖아. 어쨌든 난 벌써 여자 생겼어. 그리고 내 아이를 임신했다네. 당신처럼 몇 년 동안 노력 안 하고 한 방에 임신했다고. 그러니까 너랑 이혼하고 그 여자랑 재혼할 생각이야. 게다가 그 여자는 당신과 달라. 부잣집 가문에 배우기도 많이 배우고 나이까지 어려. 또 엄청 예쁘다니까. 우리 부모님도 벌써 만나서 며느리 삼으셨어. 당신만 이혼 도장 찍고 나가면 끝이니까 그런 줄 알아. 너무 기가 막히고 어이없어서 전 한동안 말문을 열지 못했습니다. 벙찐 얼굴로 한참 남편의 얼굴을 들여다보았는데 모두 진심 같았죠. 왜 그런 눈으로 봐? 애도 못 낳으면서 뭘 더 바란 거야? 나 같은 남편을 잡았으면 제대로 했었어야지. 여하튼 위자료는 섭섭치 않게 줄게. 그러니까 이쯤에서 정리하도록 하자. 그이는 말이 끝나기 무섭게 이혼 서류를 꺼내주더군요. 저는 잠깐이지만 여러 생각을 했고 이혼만큼은 이렇게 쉽게 해주면 안 될 것 같았습니다.
말도 안 돼. 날 두고 바람 피운 것도 모자라 이혼까지 요구한다고? 난 내 인생 모든 걸 접어버리고 당신한테 시집왔어. 이렇게 가정이 깨지는 건 말도 안 된단 말이야. 난 절대 이혼 못 해주니까 당장 그 여자 정리하고 아이도 낳지 말라고 해. 당신 아이는 내가 낳을 거야.
얘가 왜 이래? 무식하면 눈치라도 빨라야 하는 거 아니냐? 어? 내가 다른 여자랑 바람 피웠다는데 계속 살고 싶냐? 그리고 네 몸에 하자가 있으니까 내가 안 들어서는 거 아니야. 다른 여자는 내 애를 금세 가진 거 안 보여?
아무리 당신이 뭐라 해도 난 이혼 못해. 무슨 일이 있어도 가정을 지킬 거야. 그래서 아이도 낳고 시부모님께 인정받을 거라고.
도무지 말이 통하지 않는구나, 어? 이래서 엄마가 널 싫어한 거였어. 그걸 이제야 깨닫다니. 내가 모질한 놈이었네. 거머리처럼 달라붙지 말고 위자료라도 챙겨준다고 할 때 이혼도장 찍어라, 어? 안 그러면 더러운 꼴 당하고 맨몸으로 쫓겨날 줄 알아.
하지만 저는 이혼할 마음이 들지 않았습니다. 30평생을 살면서 가정다운 가정을 이뤘는데 이렇게 끝내고 싶지 않더라고요. 남편이 바람을 피워 애까지 가진 상황이어서 화가 났지만 저에겐 이 결혼 생활이 저의 모든 것이라 포기가 되지 않았답니다. 답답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릴 적 제대로 된 사랑도 못 받고 자랐고 부모님을 여의고 식구들이 뿔뿔이 흩어졌으니 애정결핍과 가정의 애절함이 있어서 이혼은 상상도 하지 않고 있었답니다.
제가 그렇게 반발하자 시어머니와 시누이가 집으로 찾아와 이혼을 닥달했습니다. 처음엔 좋은 말로 유혹했는데 제가 넘어가지 않자 온갖 욕설을 하며 협박을 하더라고요.
이년아, 넌 우리 가문의 수치야. 너같이 부모 없고 못 배운 거지 같은 년은 우리 식구가 될 자격이 없어. 네가 애라도 낳았으면 이렇게까지 안 해. 그런데 그 쉬운 것도 못하는 년을 계속 우리 식구로 받아들일 수 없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어? 괜히 시간 낭비, 체력 낭비 하지 말고 내 아들과 당장 이혼해. 일주일 시간을 줄 테니까 다음 주에 우리가 왔을 때 네 도장이 여기 찍혀 있어야 할 거야. 더러운 걸 당하기 싫으면 순순히 도장 찍고 네 갈 길을 가. 알아듣겠어?
저는 시어머니와 시누이가 너무 무서워서 고개를 들지 못하고 아무런 대답도 반박도 하지 못했습니다. 공포에 서려 눈물 콧물이 마구 쏟아지기까지 했답니다. 남편은 저에게 이혼 통보를 한 뒤 시댁에서 지냈습니다. 결혼 전에는 한없이 다정했던 그이가 이렇게 변할 거라고는 예상 못했죠. 저는 시어머니가 말한 대로 일주일 내내 집안에 틀어박혀 이혼에 대해 고민을 했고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혼은 하되 합의이혼은 하지 않겠다고 말이죠. 남편과 시댁 식구들이 저를 얼마나 우습게 봤으면 남편이 바람 피운 걸 방패 삼아 이혼을 요구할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전 제가 받은 상처의 값을 제대로 받아내고 이 가정을 깨버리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가 남편의 외도와 시댁 식구들의 협박을 말했더니 그에 대한 증거가 필요하다고 하더군요. 변호사는 흥신소를 추천하며 증거만 잡으면 막대한 위자료를 받을 수 있다고 덧붙였답니다. 그래서 소개받은 흥신소장에게 연락해 남편의 불륜 현장을 잡아달라고 의뢰했습니다. 그 시간 동안 시댁 식구들을 안심시키려고 합의이혼을 할 테니 짐 정리할 시간을 달라고.